응?
<laughs> 응? 고추잎, 정종. 응? 먹어볼까? 할머니는 어렸을 때 이런 거 많이 먹었다? 이거 양념간장을 이렇게 넣고 비벼 먹는 거야. 그래갖고 생선이랑 해서 먹어. 맛있다. 어때? 뜨거? 천천히 먹어. 뜨거? 응? 뜨거우면은 천천히 이렇게 밥을 걷어서 먹어봐.
응?
밥을 이렇게. 그러면 안 뜨거.
이렇게?
응. 채연아, 할머니가 생선 발려줄게. 네가 먹어.
응?
재현아, 저번에 할머니가 이 무말랭이 썰어서 밭에 말리러 갔었지, 엄마랑.
응, 네.
생각 안 나? 응?
응, 아빠야?
맞다. 할머니가 정신이 없어. 다 말라서 할머니가 무친 거야.
뜨거울 때 매신 차가워서 매시랑 같이 먹으면 괜찮아.
응, 생선 먹어. 재현이 배고팠어? 응. 근데 이렇게 빨리 먹어? 응?
세 숟갈 이제.
뭐야? <laughs>
시작해요.
싹 긁으면 세 숟갈.
네?
그냥 채은이 오늘 유치원에서 재밌었어?
응.
친구 많이 사귀었어?
응.
<laughs> 잘 먹네. 딸기 자주 먹으면 감기 안 걸려. <laughs> 응? 딸기 먹고 싶어서? 숨을 좀 쉬고 먹어라. 할머니가 다 먹어야지.
응, 이거 먹어야지.
어제 삼촌이 딸기를 많이 사와가지고 딸기가 많아. 내일도 먹을까?
할머니 잘 먹었습니다.
오늘도 맛있게 먹었어?
네.
고마워. 할머니와
손녀TV 구독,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.
안녕.
안녕.